현재로서는 쪽으로 레오나르도 골!
안 올리고 또 시간을 끕니다.
레오나르도. 네, 레오나르도 볼 아직 안 나갔어요. 자, 여기서 자, 시간이 계속 흘러가는데 어, 원두재 에, 뒤에서 휘슬.
그렇죠. 이건 파울이에요.
네, 박진섭의 반칙.
네.
레오나르도 여기서 박진섭이 수비하는 과정에서 반칙. 현재로서는 쪽으로 레오나르도 골! 마수거리 골! K리그 데뷔골!
아,
레오나르도! 네.
투입시켜줬고 옵사이드 아니죠. 아, 정말 깔끔한 볼 터치에 의한 마무리까지 정말 좋았어요. 슈팅 하시 오면은 와, 정말 far post 보고 정확한 임팩트 가져가면서 본인의 첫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도움도 하나 기록을 하고 있고요.
오,
저 어렵게 따라가서 바코가 볼을 지켜냈습니다.
아, 바꿔 좋아요.
바코, 레오나르도. 자, 터치라인 따라서 밀고 들어가는데요. 아직 볼 살아있습니다. 레오.
이겨냈어요.
네. 순간적으로 저도 레오를 하게 되네요.
<laughs>
<laughs> 레오나르도. 울산이 일단 선제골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볼을 빼냅니다. 자, 바코 중앙 끌고 가고 있습니다. 레오나르도 슛!
자, 박스 안에서
뒤쪽에서 볼이 왜 안쪽으로 들어왔고, 자, 레오나, 레오나르도!
아, 네, 아마도 보고 때리나요?
원거리에서 과감하게 때려봤는데요.
아, 돌파에 의한 아, 잘 왔고요. 지금 사이드에 아마노 선수 아, 달라고 지금
홍명보 감독 그리고 어, 울산 팬들이 레오나르도를 <laughs> 정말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laughs>
잘 봤어요.
중앙으로 줍니다. 이청용. 막았다는 사인은 나오지 않았고요. 어, 자, 아마노에게 볼이 갑니다.
이겨내나요? 아, 네.
아, 네, 마지막 순간에. 자, 그리고 홍정호 여기서 볼을 빼냅니다. 경기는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서 자, 따라가고 있는 레오나르도 자, 볼을 지켜내고 앞으로 살짝 밀어줬습니다.
어, 네.
박용우. 자, 엄원상 쪽으로 볼이 갑니다. 조금 더 뭐 폭발력 있게 공격을 가졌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그렇게 에,
지금 문선민 선수가 사이드에서 계속
엄원상 쪽. 엄원상이 좀 한번 에, 자신의 진가를 발휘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전북이 많이 이제 올라와서 경기를 펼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박용호 교체에 들어가서 지금 잘해주고 있고요. 아마노가 레오나르도 아, 오른쪽으로 넘겨주는 패스였는데요. 전북 입장으로서는 짧지 않은 시간이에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구십이 분을 향하고 있습니다. 자, 짧게 주고
아, 네. 안 올리고 또 시간을 끕니다.
레오나르도, 네, 레오나르도 볼 아직 안 나갔어요. 자, 여기서 자, 시간이 계속 흘러가는데, 어, 이거, 어,